지지피엑스가 이번 트렌드를 너무 잘 뽑아냈는데요. 지지피엑스에서 롱한 기장감의 여성스러운 원피스들 추천해드릴게요. 세련된 넥카라에 이렇게 차르르 떨어지는 부드러운 소재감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원피스입니다. 그리고 요런, 요런 디테일들이 굉장히 세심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밑단에도 언밸런스로 플레어 디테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여성스러운 무드를 더해주는 원피스입니다. 요번 시즌에 진짜 지지피엑스가 보라색 컬러를 정말 잘 뽑거든요. 요 컬러 그리고 블랙 컬러 두 가지 컬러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요번에는 제가 입은 원피스도 소개해 드릴게요. 가을하면 또 이 leopard 패턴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leopard 프릴 캉캉 원피스입니다. 지금까지 leopard 패턴이 너무 세 보여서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이라면 이 원피스 제가 완전 강추 드릴게요. 이런 소매라든지 이런 허리 리본 디테일, 그리고 캉캉 프릴까지 여성스러움을 더해주는 이런 디테일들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 느낌을 중화시켜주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세 보이지 않고 오히려 굉장히 트렌디하고 여성스러운 룩을 연출하실 수 있는 원피스입니다. 지지피엑스의 트렌디하고 또 여성스러운 무드의 원피스들 지금 바로 롯데온에서 만나보세요.